자, 이제 슈타게 이어서 가죠. 어, 오늘 좀 약간 지금 새벽 두 시 반이네.
岡部さん。
이거 오늘 엔딩 볼 수 있으려나? 맞아 맞아. 프레임 미친듯이 올라간다는 얘기 있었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소울워커가 요거 오질나게 먹었던 것 같은데?
岡部さん。
아마 오늘은 요거만 엔딩 보고요. 그 다음에 방종할 것 같아. 다 했어?
指揮官様、イラストリアスの心は今ドキドキしています。
그럼 투게더.
ごめんなさい。
아, 지금 카메라는 되게 오래 걸렸구나. 나 주무시는 줄 알았는데.
もうあなたの前には現れないわ。
개그기념일이야? 내일 일요일인데? 내일 일요일이잖아.
私がそばにいたら、私は またあな たを裏切ってしまうかもしれないから。
이제 안 그래요? 어, 소울워커 아마 이거 끝나고 좀 할 것 같긴 해요. 아침에 끝나면 좋겠어.
ねえ、
<laughs> 밤새하면 안 되는데.
この海 はいつになったら
아, 그러면 안 되는데.
こんな私の身勝手な頼みを聞いてほしい。
真の平和が訪れるのでしょうか。
どうかシュタインズゲートを目指して。
아, 일요일 오늘이구나. <laughs> 알았어, 미안해. 새벽 두 시구나.
あなたが捕らえられている間に、世界はひどい こ とになってし まった。
미안해. 미안해. 근데 소원은 언제 할지 몰라요. 일단 이거부터 끝낼 거야.
まゆりさんも鈴葉さんも行方不明なの。私とかがり さんはあなたを助けるためにストラトフォーのアジトに行ったんだけど、
어, 맞아. 아직 잠 안 잤으니까 내일이야, 내일. 잠 안 잤잖아. 내일이지. 소아운?
かがりさん は
소아운 아니고 소울워커.
そこ で亡くなったわ。
소울워커, 서울 노동자. 한번 해보려고요. 디엘씨 나온 거? 그거 안 할 것 같아.
何人かを道連れにしてね。
그거 안 해. 어, 잠이 기준이야. 아무튼 잠이 기준이야.
レ スキネン教授にだけは逃げられてしまった。
잠이 기준입니다잉.
アマデウスも消されてしまった。
네? 아마데우스까지 사라졌다고?
こんなのってないわよね。でも今希望はあなただけなの。お願 い。
야, 설마 이 부분이 엔딩이냐?
あなた一人に託 すなんてひどいと思うけれど、
야, 설마 여기서 엔딩 아니겠지? 어, 하, 저 하루가 이틀 같아요, 진짜.
シュ タイ ンズゲートに
뭔가 시간 되게 열심히 쪼개서 하는 것 같아.
必ずたどり着いて。
이거요? 일단은 배드 엔딩 같았는데 지금 모르겠어요.
それじゃあね、岡部さん。
아까 딱딱이는 주무시러 하셨는데 이 아저씨가 내가 슈타게 이제 해야지 하니까 되게 슬퍼하던데.
さよなら。
어, 스텔라 형님 반갑습니다. 건니치와. 어? 살아있어, 살아있어. 뭐야 이거? 띠용. 살아있는데?
어, 얘 살아있네? 죽은 거 아니었어? 아, 죽진 않았구나. 그거 아니고 약간 시, 시술. 시술 받았지? 여기는 일반 병원 아니에요? 어, 안 갇혀있어요. 처음에 그 뭐냐, 거시에 입원했던 후부키. 걔가 입원했던 일반 엔딩 같은데요? 아, 일반 병원. 혹시라도 이거 짧게 끝나면은 짧게 오늘 방종하고요. 길게 끝나면은 모르겠고요. 음, 안 갇혀있어요. 지금 일단 전쟁을 발발했거든? 발발했는데 타임머신을 만들고 뭐 어떻게 하나? 어? 고문 받은 거 맞는 것 같네. 이미 고문은 받은 것 같아요.
それじゃあね、岡部 さん。
케이치님은 주무신 건 좋지. 피곤하지.
さよなら。
사람은 잠을 좀 자야 돼. 저 같은 경우는 잠을 안 자면요, 발음이 더 안 좋아요. 가뜩이나 안 좋은데 잠을 좀 특히 잘 못 자잖아? 그럼 더 심해져. 어? 설마 마오가 구해준 거야? 설마? 카가리하고? 그치요, 멍해지죠. 발음도 안 좋아져. 어? 야, 설마 중간에 확 건너뛰고 마오가 구해줬나? 뭔가 좀 이상한데요? 뭐지?
マユリ、 出てくれ。
이게 뭐야? 지금 저번에 이어서 이건 갇힌 것까지 있는데 그 다음 이제 마오랑 카가리랑 짰죠? 짰는데 그 다음부터 뭐가 이상하다? 살짝 이상한데? 이게 뭐야? 아키하바라 초토화되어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네, 연기 올라오네. 초토화돼 있네. 어, 초토화돼 있어. 이거 약 잠깐만. 이러면 배드 엔딩 아니냐?
이거 좀 배드 엔딩 같은데요. 뭔가 좀 이상한데. 다루? 어, 삼 차 대전은 이제 시작됐죠. 이 아키하바라에 시작됐고, 우와, 다루 다루 연락 받았어.
もしもし、オカリン。よかった、生きてた。
お前こそよく無事だったな。
지금 전쟁입니다. 전쟁. 전쟁이 이제 발발했어요. 지금 이 세계선은 삼 차 대전이 발발하는 세계선이거든요.
ラボの近くは案外静かだったんで。
근데 지금 약간 뭔가 이상한데?
今 どこだ？
逃亡中、秋葉からは 脱出したよ。
도망 중이라고요?
そうか。
마유리는?
フェイリス タンとルカシとは連絡取れた。
마유리 어디 갔어?
二人とも避難したってさ。
페이스랑 루카는 멀쩡하고,
なあオカリン、スズハとマユシが連絡つかないんだ。
마유라는? 마유리, 마유리. 스자도?
昨日の事件でタイム マ シンも跡形もなく壊されちゃったし、
아, 맞아 맞아. 스자랑 마유리는 그 타임머신에서 박살났죠.
スズハの語った未来よりも世界の動 きがずっと早いよ。
아, 맞아. 박살났지 참. 지금 그래가지고 마유리랑 스자가 지금 안 보인다는 거예요.
な あ、
그럼 진짜 찾아와서 구해준 거였네.
誰、
진짜 구해준 거였어.
俺は、俺はさ、普通に生きることすら許されないのかな。こうなることは覚悟してたさ。シュタインズゲートではなく第三次世界大戦が訪れる世界線を選んだのは俺なんだ。
야, 그럼 다루가 피난 중이면은 타임머신을 만들 가능성이 제로 아니에요?
だから
이 상태면?
俺が生き残ってみんない なくなる。
불안관 티비도 없고. 아, 불안관 티비도 있어야 했는데 만들려면 다루의 도움도 필요하고
こんなのはあんまりだろう。
저 마오도 필요하고. 설마 마오가 뭔가 하겠지?
僕 はタイムマシン作るよ。
응? 다루가 만든대.
誰、
어, 지금 뭔가 좀 미묘하죠?
作るしかないだろう。こ れで終 わりにできるかよ。
근데 이게 엔딩이 아니지 않을까? 더 있을 것 같은데?
オカリンはどうする？
더 있지 않을까요? 이 상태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. 슈타게가 아닌데 엔딩이 되게 미묘하게 끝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번 엔딩도 그랬죠.
俺は、俺は。
그래가지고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어요. 좀 뭔가 미묘해.
야 뭐야? 설마 린타로가 포기하는 거야? 또 일어나겠지? 포기하지 않을 것 같은데. 설마 이렇게 포기... 뭐야? 야 지금 마오 없잖아. 마오도 없고 뭐야 이거. 디용. 뭔가 좀 멘붕한 것 같은데? 야 설마. 에? 미안하다 마오? 이게 뭐야? 어, 우리 크리스 너무 이뻤는데. 어, 설마 포기한다고? 누군가 일으켜주지 않을까요? 뭐야? 이런 씨부럴? 이게 뭐야? 이런 이런 개, 개 같은. 아니 방송 키자마자 엔딩이야? 내가 지금 방송 킨지 야 십 분도 안 됐어. 십 분 이제 된다 십 분. 야 바로 엔딩이야? 아니요. 그럼 어제 나 왜 방송 중간에 끄는 거야? 왜 중간에 끄는 거야? 나 이해가 안 가는데? 어 방송 키자마자 지금 엔딩이에요? 어 키자마자 엔딩인데? 이게 뭐냐? 어 작가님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좋은 밤이세요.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이거? 지금 좀 상태가 안 좋은데. 야 이러면은 나 지금 슈타게 찾으러 가야 돼. 어 다음 엔딩 찾으러 가면 된다. 슈타게 검색해야 돼. 아 진짜. 아니 뭐야 이게. 아 약간 좀 불안하긴 했어. 불안하긴 했는데 이게 뭐야? 어 그 다음 엔딩 보러 가야 된다. 아 진짜 황당한데? 어 너무 황당해요. 십 분만 더 할걸 진짜. 올렸어요? 카메라님 거 이따 봐야겠다. 잠깐만요. 오 색칠 오, 잘 그리셨네. 요 색칠을 잘한다. 야 근데 이거 되게 잘 그렸다. 카메론이 그림에 좀 소질이 있구나. 지금 슈타게에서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.
어, 지금 결국에 포기하고 그냥 끊는 거야. 그냥 가는 거야. 그냥 포기했어요, 아예. 어, 마오랑 카가리 아무것도 못했고. 그러니까 진짜 멍뭉이는 아, 왜 여기서 끊어 이랬거든? 왜 여기서 끊어 했는데 굉장히 황당하다. 아니 뭐 방송 키자마자 엔딩이야. 진짜 황당한데? 난감한데? 해명? 해, 해명은 좀 그래. 해명 안 돼. 지금 분기를 좀 찾아야겠다. 분기를. 뭐야 뭐야. 더 있나? 더 있어? 더 있어? 없어 없어 없어? 그러니까 뭔가 좀 애매해가지고요. 야, 사비경리의 스티그마. 저거는 그건데요. 저건 레스키넨 교수 있다고. 맞아. 근데 저번에 봤을 때 이 레스키넨 교수 있는 거 내가 봤다니까? 이 클리어 리스트 중에 레스키넨 교수 있는 거 봤어. 시바 경리의 스티그마네. 시바 경리의 스티그마. 일단 엔딩 하나 더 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엔딩 보러 가죠.